안녕하세요, 자히입니다. 모두들 잘 지내고 계셨나요? 이번 브이로그 컨셉은 카페 투어 느낌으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워낙에 카페 가면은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하고 힐링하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진이 되게 많더라고요. 채널을 개설하기 전이다 보니 사진 위주로가 좀 많을 거예요. 앞으로는 가면은 이제 영상 위주가 많겠죠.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힐링도 되시고 공감도 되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카페는 저희 동네에 있는 카페인데요. 제가 그동안 가고 싶어서 킵해놨던 데인데 친구랑 시간이 돼서 제 방문을 해보았는데 완전 제 스타일인 거예요. 분위기가 레트로하고 생각보다 그 기대 이상으로 좋았어요. 이제부터 나오는 카페 사진들은 제가 제주도 여행 갔을 때 찍었던 사진들이거든요. 그 중에 제일 예쁘고 심플한 사진들로만 넣었어요. 예쁘게 봐주세요.